안녕하십니까. 이공이사 더블유에프엘 팔 대 지자체 혁신평가 어, 평가회 조직위원장 겸 평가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치수입니다. 예. 세계청년리더 총연맹 부설 지자체 혁신평가 전문기구인 지자체 혁신평가회는 매 사 년마다 그 지자체 혁신평가를 실시했습니다. 예, 그런데 작년에 이사회에서 매년 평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되어 올해부터 매년 예, 평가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시간이 많이 예, 지체된 관계로 제가 모든 것을 다 생략하고 어, 진행하겠습니다. 그 혁신평가의 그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평가지수입니다. 평가지수, 예, 보통 지자체 형식평가라는 예, 평가를 하고 있는데 예, 형식이나 상을 주는 그런 평가가 아니라 지자체 평가위에서 하는 그 평가지수는 대한민국 지자체 혁신평가 역사상 최초로 더블유에프 지자체 혁신평가라는 평가지수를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이를 적용해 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자체 혁신평가에는 특화된 더블유에프피엘 지자체 혁신평가는 십 대 부문과 십구 개 항목 및 백이십 개 세부 지표를 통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번 평가에서 혁신평가의 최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평가할 때 커트라인을 팔십 점 이상만 에, 상을 주는 것으로 최종 결론이 내, 어, 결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팔십 점 이상을 획득한 대상 수상자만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시도 어, 지사에 대한 평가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김관영 전북도지사님께서 최종 선정되셨습니다. 힘찬 축하의 박수. 시장, 군수, 구청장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 평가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님과 김성재 의왕시장님 두 분께서 최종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구청장 평가 결과입니다. 최충규 대덕구청장님께서 최종 선정되셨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국 의회, 그 지자체 의회 의장에 대한 평가 결과입니다. 그리고 윤양수 대전시 중구의회 의장님, 그리고 박혜수 충주시 의회 의장님 세 분께서 최종 선정되셨습니다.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그 다음은 광역시도 의회 의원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춘근 서울특별시의회 의원님, 이승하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원님, 강수훈 광주광역시의회 의원님, 홍기월 광주광역시의회 의원님, 송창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원님 분께서 최종 선정되셨습니다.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하는 이유가 이제 최종적으로 나온 게 있는데 프린터가 좀, 예, 좀 어, 기초지자체 의회 의원.